안녕하십니까, 강씨입니다. 오늘 촬영날 1월 3일이네요. 아직 새해 인사를 못 드린 것 같아서 조금 늦었지만 할 건 해야 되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새해에는 모든 분들이 좀 다 이루고자 하는 것들 다 이루셨으면 하고, 건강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그렇게 또 의미 있는 2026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새해 인사는 여기까지 하고, 지난번 때 제가 지난 영상에 오프닝을 만들어서 올렸거든요. 맨날 차 안에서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시작하는 게 너무 좀 식상하기도 해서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 게 좀 많아가지고 한 번은 해보고 싶은 걸 해야지 하고 했던 게 지난 영상이었어요, 사실. 고양이 이게 뭐야 이거, 길막 얼탱이가 없네. 새해인데 정신 차리고 살자 너도. 어디까지 얘기했죠? 네, 우도에 들어왔습니다. 저 반대편에는 항상 사람들이 없었던 것 같은데. 자, 여기서 보시면 우도 들어가는 도보교인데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끝에 방파제에서 지난 영상 때 훈련했던 곳이고, 요 다리 밑에 여기도 방파제가 하나 있는데 여긴 사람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 이 끝에 방파제를 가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일단 저기도 사람이 계시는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은 좀 계신 것 같은데 일단 뭐 끝에서 낚시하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기 때문에 빨리 가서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자, 포인트에 도착을 해서 채비를 했고, 저 뒤쪽에 좀 낚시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조금 조용조용히 진행을 좀 할게요. 바람이 많이 불어서 마이크가 들릴라나 모르겠네.
야, 오늘 파도가 이게 바람이랑 안 불다 하더만은 안 불 그게 아닌데. 저 뭐가 하나 있는데. 일단은 오늘의 첫 젓볼. 이야, 그래도 우도는 늘 나오기는 진짜 잘 나옵니다. 짜잔, 첫수 반갑소. 좀 더 큰 녀석 찾아볼게요. 가라. 반응은 하는데 계속 새끼밖에 없는 느낌이네. 제발 기함 살려둬라. 집사람한테 이제 쪽팔려가지고 낚시 간다는 말을 못하겠는데. 바람이 왜 이렇게 괴롭히는지 모르겠네. 아, 일단 바닥에도 젓볼이 있습니다. 에이, 왔다. 잃어버릴 뻔했네. 이건 또 뭔 상황? 아, 이거는 하, 진짜. 하, 진짜. 아이고. 아유, 가지가지 하네. 지금 손이 <laughs> 잘릴 것 같은데?
이동할게요. 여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여기서는 못하겠다. 구독자분께서 지난 영상을 보고 저 초보자 사냥터 반대편 방파제 거기 씨알 좋은 게 많이 나온 데에서 한번 와봤는데, 제가 바람을 몰고 다니는 바람에 <laughs> 여기서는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서는 철수를 하고 다른 추천해 주신 삼포로 한번 가볼게요. 좀 이따가 삼포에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 우도를 나가는 길에 소변이 너무 마려워서 화장실 왔다가 신기하게 또 바람이 안 부네요. 여기서 좀만 더 해볼게요. 제가 테트라를 엔간하면 안 타는데 여기서 조금만 해보고 가겠습니다. 와, 아까 저 반대편은 전쟁터더만 여기는 뭐 장판입니다. 안 좋다, 안 좋아, 이런 거 아닌데. 입 좀 열어봤어요. 이거는 사이즈가 좀 있는 것 같은데? 야, 그래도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. 이거는 그래도 한 10cm가 넘겠는데. 몇 cm지? 또 있지. 보자. 10, 13. 에이씨. 2cm만 더 컸으면 들고 갈래 했는데. 삼포로 가보겠습니다. 에이. 여기서 바닥에서 입질이 오네. 와, 따.
장난 아니야. 야, 내 일자한 건 또 오랜만에 보네. 오케이. 일자볼. 여기는 명동 방파제 가는 쪽입니다. 교통사고, 교통사고. 진짜 다 이런 애들, 다 이런 애들. 너희들 다 어디 있노? 응? 야, 여기는 추억입니다, 추억. 여기가 이제 강씨 첫 유튜브 촬영했던 곳. 재미로 한번 해보자면서 그냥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와서 뭐 나오겠지 그냥. 지그헤드로 바닥 긁다 보면 뭐 나오겠지 하는 생각 이거 하나 가지고 왔는데 어떻게 또 낚시를 했네. 참 희한하네. 오늘 마지막으로는 제가 처음 영상 촬영했던 곳 명동 방파제 나왔습니다.
계속 낚시는 이어갔지만 큰 소득이 없었습니다. 장시간 촬영으로 카메라 배터리가 모두 방전돼서 여기까지 촬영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. 이번 편은 완성도가 조금 많이 아쉬운데 다음 영상은 더 잘 준비해서 재미있게 찾아뵙겠습니다. 끝으로 늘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